구름 기어를.
야, 됐어. 야, 바보야! <laughs> 야, 아까 당해보고 걸 모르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 적어주세요. 랄꽃은 불알꽃인가요, 혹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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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맞췄죠? 아차 싶었죠? 정확한 의도를 파악했죠, 제가.
오져버렸군.
아이디가 씨부랄플러.
그래, <laughs> 내가 정확히 파악했다니까. 알았어. 용명님?
안녕하세요.
아, 그런 것도,
아이디를 왜 그렇게 짓는 거야?
<laughs> 기대했잖아, 이씨.
<laughs> 오해하게, 사람. 사람 기대하게. 방시 38대 손이네. 3분 해봐.
몇 대 손인데요?
모르죠, 그거 알아요, 님?
나 알지.
오케이.
내 닉네임인데.
아니, 그, 뭐지?
저 한 36대 손 정도 될걸요?
캄 거의 할배인데.
아니죠, 이렇게 늦둥이를 낳고 늦둥이를 낳고 하다 보면 눌려질 수 있죠.
무슨 파예요?
충렬 공파요.
충렬공파요?
예, 예.
어? 저도.
저 화성파요.
아니, 야, 씨, 충렬공파 38대 선이면 뒤진지 존나 오래됐지 않나?
전 에너지 파요. 닥쳐요. 게임 수락 누가 안 해?
아,
충정공파.
아, 방장 새끼네.
<laughs> 나 안 해.
또 지가 안 쳐둘렀네.
<laughs> 내가 안 했구나. <laughs> 정글 갈게요.
충정공파 알아요? 충정공파?
네?
충정공파.
저 음파밖에 모르는데.
에너지파 같은 건가?
<laughs> 저 리신이라서 음파밖에 모르거든요.
아,
아니, 요즘에 그 뭐야.
시브랄 플라워. 뭐야.
수학이 그렇게 핫하던데.
아, 수학 핫하죠. 요즘 개나 소나 다 수학 뜨는데.
수학 어떻게 들어요?
농부들 신났을걸요? 에? 수학 어떻게 되냐고요?
네.
<laughs> 씨.
마우스 움직일 줄 알죠?
네.
<laughs> 강타 옆에 이거 연필같이 생긴 거 보여요?
아니. 수학 들었는데 나머지를 어떻게 찍냐고.
그거, 나머지.
아, 캄, 말을 씨, 제대로 해야지.
나도,
잘 찍으면 돼요.
그냥 아무거나 찍으면 되나?
그 op.gg에 물어보지 왜 우리한테 물어보죠, 그걸?
예.
왜 무시해? <laughs> 개새끼야. 만만해?
네.
아니, 최대한 친절하게
대꾸의,
미안합니다.
대답해주는데 왜 무시하냐고. 시방봉아.
대꾸의 가치를 못 느끼는.
<coughs> 어디, 룬도 못 누르는 주제에.
시야수지. 조용히 해요.
네, 알겠습니다. 즐게 말게요.
그런데,
누구 컴퓨터가 안 좋은 거야?
루시아님?
루시안.
루시안이요.
루시아님?
왜요, 왜?
컴퓨터도 그러네요.
왜요?
사람도 그런 것 같은데.
왜요?
<laughs> 이 판 끝나고
네.
조졌어.
얼굴에 강타 쓰러 갈게요, 님한테. 정글 못보다 못하신 것 같으니까.
수학 어떻게 하면 얻어요?
아, 개답답하네. 왜 우리한테 물어봐요?
아,
네이버한테 물어봐야지.
문,
꿈이 나이스.
죽으면 야, 도망쳐, 한 명 살아.
아, 이건 살았지. 이건 죽을 수가 없지. 헤헤헤헤헤헤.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아, 좋아.
오, 아, 다 잡았다. 데이부터, 데이부터,
짜오신.
이거,
아, 이거.
이거. 됐다, 됐다.
미니언 많아, 미니언 많아. 그 랩 나도 괜찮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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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써, Q, Q 써, Q 써.
포탄 맞았고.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아, 잡았지.
잡았어. 쟤도 잡았어.
이것도 잡았다.
잡았어. 어글 끌었어.
잡았다.
나이스.
끝났다. 야, 이겼어, 이겼어. 아, 럭스 잘하네.
아, 나이스, 나이스.
못하는 척 했네.
지렸죠, 아주 그냥.
오케이.
이죠?
또 우수하죠? 존나 많이 쌓았네?
와, 존나 세.
쌍버프죠?
아니, top은 근데 좀 그냥 안 갈게요.
<laughs> 원래 망하는 라인 가는 거 아니라 그래요.
한심해 보였어요, 저. 간다.
짜장 있다, 짜장 있다. 가지 말자.
해당 없어.
짜장 있었잖아.
아, 아깝다. 원래 그,
있었다고.
일로와. 아!
아, 있었다고.
아, 짜장 있어.
맵을 못 봐.
됐다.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는데.
아, 못 잡았어.
잡았어. 아, 안 죽냐, 저거? 아, 짜장 있다니까 거길 왜 들어가세요?
게임 용기 아니냐, 정글은? 이렇게 맞춰 들어가는 거야. 요즘에. 원래 그런 챔프야, 얘는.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그렇게 <laughs> 설계되어 있어. Q를 맞추면 안 들어가고 시작이라고.
그래서, 야, 탑 핫한데.
매자에 갑니다.
top은 그냥 안 볼게요, 아예 그쪽은. 역해.
뭐라고?
약간 쓰레기통 냄새 나요.
원래 망한 라인 안 보는 거예요. 왜 맞는 말이야.
청국장 냄새 나요, 거기서.
<laughs>
씨발.
근데 짜오도 이제 top 못 가겠다. 아, 못 가겠다.
맞는데? <laughs> 맞는데?
<laughs> 거의 마법사.
야, 거기서 씨발 우리 포탑 깨는 거나 구경이나 해라. 정신들아.
오, 카리스마. 갱상도 남자세요, 혹시? 존나 무시하네. 한글로 말한 것 같은데. 한글로 말한 것 같은데, 방금.
카밀텔. 그렇다면 나는 bottom CS를 먹어야지.
아! 아! 이거 아깝다.
야,
아, 이건 좀 아깝다, 솔직히.
아,
가인, 가인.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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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죽었다, 이거. 도쿄?
나이스!
나이스. 저 새끼 집을 안 가고 존나
럭스 5kill 2death 9어시네. 다음 판 럭스 할게요. 챔프가 좋아서 그래, 저건.
챔퍼빨, 챔퍼빨.
<clears throat> 손가락이 다르잖아요.
네?
아니에요?
님 못생겼잖아요.
<laughs> 지려버렸다, 와.
목소리만 들어도 한 12시, 낮 12시쯤 머리 긁으면서 일어나고 라면 먹고 지금까지 게임하는 것 같아.
형이야.
라면 먹는데.
저 일어난 지 3시간도 안 되는데요?
여태까지 퍼졌어요, 그러면?
네.
왜 날렸죠, 금요일 하루에?
원래 금요일은 밤부터 시작 아니에요?
뭐야?
완벽한 도망이요.
<laughs> 이 와중에 럭스.
<laughs>
아!
오케이.
쥐죽은 적도 없네.
오케이, 캐리해주면 되죠.
누가요? 럭스님이요? 아!
아!
이거 약간 거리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사거리가 삑이 있었네.
도망가.
<clears throat>
아, 맥이 존나 두들겨 맞네.
아무것도 못하네, 맥이. 수염만 길지 아무것도 못해.
아, 맥이 존나 불쌍해.
아니, 가면 또 구를 거 아니야. <laughs> 좋았다, 이거.
아, 씨발.
아, 나 그만돼.
여자애 싸워볼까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 우리 팀이 다 뺐어.
아, 근데 좀 약간 팀이 좀 못하긴 한다.
응, 맞아. <laughs>
머리 간지럽네, 갑자기.
<laughs>
바로 먹으러 가죠? 완벽하게 뺏을 준비 됐죠?
뭐, 살아나지도 않았는데?
발언 쳤어요?
네, 쳤어, 쳤어.
그 맥이 궁 타고 같이 가, 맥이 궁 타고.
<laughs> 맥이구나.
맥이 궁 타고 여기.
가자, 강해진!
아기 아니었어요?
저 맥이에요.
맥이에요?
네.
니, 씨, 씨!
아, 나,
아! 뺏겼어, 아.
아, 씨발.
아, 썼는데! 정타 들어갔는데.
아, 리신 존나 못하네.
개새끼야.
바로 남타 지렸죠?
오호. 아, 뭐, 누가 얘기하고, 럭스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지랄 마세요. 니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잖아요. 맥이랑 저의 숭고한 죽음을 님이 알아요?
내가 얘기했는데?
니가 누군데?
내가 맥인데.
내가 럭스, 내. <laughs>
목소리 존나 똑같다. 와, 둘이 형제?
아니야, 미드는 전혀 문제가 없어. 이따 딜량 보면 알 거야.
나 간다, 나 간다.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야, 멍청한 척해, 멍청한.
<laughs> 그냥
안녕.
<laughs> 맥이 화이팅!
멍청해버리네.
미드 2코어인데 서포지 3코어요?
맥이 화이팅!
아이.
<laughs> 맥, 아, 뭐야, 저거. 리신 뭐야? 와, 진짜, 와, 음파충이다.
닥쳐! 나 너와 함께니까.
레알 음파충. <laughs> 아, 소름 돋았다, 진짜.
아, 진짜 끔찍하다.
아, 쟤네 잘하네. 아, 짜증나네, 진짜. 써렌쳐. 기분 나빠.
소리를 안 치면 럭스 탓이죠, 이거?
<laughs>
<laughs>
럭스님, 우리 그냥 top mid 박살나.
예. 아니, top mid 아까 내가 박살내줬는데. 그니까.
얼굴이 박살나거나 이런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럼 미드 탓인가요?
<laughs>
우리 그냥 bottom 있었어야 됐음. 씨발, 이거 뭐야. 합류하고 개망했어, 씨발.
그니까, 베인이 언제 저렇게 컸지?
그니까, 씨발.
아까 격하게 저희 싸웠습니다.
아니, 베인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쟤도 혼내, 쟤도 혼내.
아.
혓바닥 역겹다.
아! 지려버렸다, 아, 씨발.
궁 써, 궁. 배벌레, 배벌레. 아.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가다가 죽여.
아, 진짜 이거 럭스가 다 했다, 이거. 진짜 럭스가 다 했다.
근데 솔직히 리신 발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내 궁이 다 들어갔는데.
다 잘했네. 박수 칠까? <laughs> 완벽한 팀워크였네.
어? 음파의 상태가?
더.
매기, 매기, 매기.
야, 루시안 뭐하냐? 어리버리 까냐?
아, 진짜 저렇게.
<laughs> 어린 머리 깐데. <laughs> 뭔데? 왜 날 쫓아! 미친 새끼야, 나 빡빡인데.
내가 살려줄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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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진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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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잘 기가야.
아, 매자에 팔고 모자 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아무튼.
근데, 버틸 수 있을까? 아, 리신 버텨줘, 빨리.
뭘 버텨.
가서 보면 돼, 루시안 나서.
내 삶도 힘든데, 지금.
아이, 망했네. 아, 내가 서렌
아, 이걸 졌어.
아깝다. 야, 이건 이긴 거야.
했잖아.
이건 이긴 거야.
아.
아, 진짜
내 딜량 1위 예상한다.
미드 차이 역겹다.
내가 보기엔 내가 원딜을 가야 돼.
말도 섞기 싫다, 미드.